안녕하세요. 최진혁의 진혁이에요. 오늘 제가 교당을 마치고 잠깐 전철 투어를 하러 가는 길인데요. 저기 보시면 제 뒤로 보이듯이 버스하고 자동차 진짜 많죠. 오늘 양정교당에서 그 법회 근무를 마치고 점심을 먹은 뒤 지금 지하철 투어 하러 가고 있습니다. 화면이 좀 흔들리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저는 제가 많은 것을 타러 다니지 못하지만 제가 최소한의 것들 타러 가려고 합니다. 최소한 것들. <laughs> 어쨌든 지금 저는 지금 양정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도시철도 1호선으로 가고 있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탁드려요. 자, 이렇게 양정역을 가고 있고요. 아, 근데 이제 완전히 가을 날씨라서 이제 바람이 좀 부네요. 그럼 지금부터 양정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건물들이 너무 많게 너무 바뀌었네. 양정역 2번 출구 도착했습니다. 이제 들어가 볼까요? 네, 양정역 도착했고요. 저는 여기 양정역에서 1호선으로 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사선이네요. 36편성입니다. 이걸 타고 서면역에서 2호선으로
비상시 출입문 개방 방법을 안내드립니다. 열차 화재 등 비상시에는 출입문 오른쪽 비상 열림장치의 뚜껑을 열고 손잡이를 화살표 방향으로 돌리면 출입문을 열 수 있습니다. 승강장의 안전은 오른쪽 손잡이를 화살표 방향으로 돌리시고 양정역으로 제가 승강장 안전문을 제가 임의로 출입문을 바깥으로 하차하면 반대편 열차에 사상 사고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철도 안전법에 위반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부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철도를 이용하시거나 부산 시민공원, 신상현 광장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ujeon. Bujeon. The doors are on the right.
네, 이제 서면역에 도착했고요. 이제 서면역에서 2호선으로 환승하겠습니다. 근데 서면역이라서 그런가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넓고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